네, 이번 코너는 세계에 계신 분들이 저희 해볼 만한 아침 시청자들을 직접 집으로 초대하는 오픈하우스 순서입니다. 오늘은요, 올해로 대한민국과 수교한 지 30주년이 된 나라, 베트남으로 가보시죠. 자, 우리나라랑 멀지 않아서 정말 많은 분들이 아마도 호치민을 다녀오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이 문화적, 경제적 수도, 바로 호치민의 아주 특별한 가족에게 초대를 받았다고 하거든요. 궁금하시죠? 지금 출발합니다. 고고고!

동양의 파리라고도 불리는 베트남 호치민입니다. 호치민에서 제가 살고 있는 곳은 투티엠이라는 지역입니다. 최근 베트남 도시계획으로 발전하고 있는 곳이어서 도로 여건도 좋고 부도심에 비해 쾌적한 곳입니다. 이곳은 일공간은 다리나 터널로 10분 거리여서 이동도 편리하고 주변에 녹지가 잘 보존되어 있어서 그런지 공기도 좋고 호치민에서 가장 쾌적한 지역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전부 다 젖었습니다. 오늘은 비가 그쳤네요. 제가 사는 아파트입니다. 저희 집은 23층이고요. 집은 아파트 건물에서 끝집이에요. 조금 더 소음도 없고 프라이빗합니다. <laughs> this area actually, took two people living here. So, uh, all furniture so simple. Uh, this machine is brand Korean brand Samsung. Uh, brand? Yeah. Mm. This uh, I'm feeling so good machine. <laughs> 같은 풀? 예 저희 와이프가 호치민에서 처음 이제 자취 생활할 때부터 아버지가 준비해 주신 음, 집이 불교입니다. 꼭 설치하고 싶어 해서 설치를 해줬습니다. <목소리> <목소리> 저희 안방에서 보이는 풍경입니다. 저쪽 방은 이제 시티뷰고, 이쪽 방은 이제 사이공 강이 보입니다. 오픈, 오픈, 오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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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저희 집은 가구가 거의 다국 오픈. 로 되어 있어요 대략 이렇습니다 픈 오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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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ietnam the the Holiday or mm. free time in Vietnam have an in Independence So this view, landmark view can have a fireworks work And this time, in, people are coming here and watching fireworks. Do you know the why I can Trying to hide away from Next, we visit the guest room This room actually two people don't use But when parents or some friends coming, they can use this area 저희 집에서 거실은 제 취향이 거의 많이 들어가 있어요. 제가 영상에서도 보셨겠지만, 제가 거의 취미생활이 바이크여서, 바이크 관련 컨셉으로, 이제 거실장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집에서 유일하게 제가 사용하는 공간인데, 유튜브 영상 촬영하면서, 카메라 충전도 하고 업로드하고, 도그런 공간입니다 이거는라를 통해서 이 카메라를 이크위에서 찍었습니다 그리고 별다르게얻고 아. 서이 카메라를 통해서 이 카메라를 통해서 이카메 e 이카메라서 제가 제일 하고 싶서던게 집에다가 이제 실링팬 설치하는 건데 에어컨 틀 일이 거의 없어요 베트남에선 필수인 것 같습니다 Peace View <laughs> Peace View So, I will open for all people can watch it yes. 예 제가 이 집을 선택한 것 중에서 가장 큰 이유가 이제 뷰가 너무 이뻐서 선택한 게 있어요 오늘 하늘이 이쁘네요. 경치가 좋아서 이제 저희 가볼 곳은... 수영장이 있어요. 아파트에 바베큐 파티도 할수 있고, 수영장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놀람> I'm 친구들은 70%정도 a 렌트로 t I'm going to find a way. I'm going to find a way. I'm g o 외국인도 베트남 부동산을 소유할 수 있게 되었는데요. 다만, 신규 프로젝트 단지 내에 아파트와 빌라, 단독 주택만 구입이 가능해요. 아, 그리고 주의해야 할 점이 베트남에서 외국인이 주택을 구입하게 되면 영구 소유권이 아니라 기간이 있는 소유권이라는 점입니다. 50년이라는 소유권을 가지고 있고 만기 3개월 이전에 1회에 한해서 연장 신청을 할수 있어요. 이때 연장이 되면 총 100년의 소유권을 갖는 그런 개념입니다. 만약 소유권 연장을 기간 내에 하지 않을 경우에는 국가에 귀속됩니다. 하지만 소유권 기간 중에는 자유롭게 매매나 임대를 할수 있습니다. 네, 저 같은 경우는 베트남 와이프랑 결혼을 했기 때문에 외국인 물량으로 구매를 한 것은 아니고요. 베트남에는 분양 고등 제도라는 게 있는데요. 시행사가 신규로 주택이나 아파트를 분양하려고 하면 은행의 시행보증보험을 의무적으로 가입하도록 하고 있어요. 예를 들면 주택개발시행사가 부도가 나거나 시공이 중단되면 해당 은행에서 수분양자들에게 가입한 분양대금을 환불해주거나 다른 시공사에 나머지 시공을 완성할 수 있도록 자금을 지원해주도록 하는 제도입니다. <목소리> 지금까지 베트남 호치민에서 한백커이었습니다 반가웠어요 반가어요